예, 부산 관광버스투어의 실장입니다. 제가 요 아는 후배 지금 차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아차 리뷰를 지금 이제 이어서 할 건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예, 기아차의 운전석이 되겠습니다. 기아차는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되게 지금 시스템들이 잘 갖춰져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아까 현대차들 같은 경우가 스위치가 되게 단순하게 되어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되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리고 되게 운전자를 많이 배려를 했습니다. 예, 배려를 많이 했고요. 아까 제가 수납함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현대차는, 예, 이쪽 부분에 보면 수납함이 없어요. 예, 수납함이 없고, 그냥, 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지금 보시면 수납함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예, 되게, 예, 운전자를 많이 배려를, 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추가 수납함도 있는데 이렇게 되게 넓게 돼 있어요. 넓게 돼 있어서 상당히 많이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충전 단자, 예, 충전 단자 보시면, 예, 이렇게 좌측과 이렇게 우측에 지금 양방향, 예, 양방향에 이렇게 지금 설치가 이렇게 되기 때문에 되게 기아차가, 예, 운전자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많이 배려를, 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사이드 옆 지금 좌측편, 그러니까 화면을 좌측편에 보시면 지금 유리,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예, 되어 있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아차가 이렇게 지금 화면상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실선이 되어 있죠. 예, 실선이 돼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열선이에요. 열선인데 뭐 성이나, 예, 이렇게 뭐 꼈을 때 바로바로 즉각, 예, 없앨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렇게 되어 있고요. 현대차는 없어요. 이게 현대차는 없고요. 그리고 되게 지금 요렇게 지금 되게 운전석이 많이 지금 넓다 보니까 아무래도 운전자 입장에서는, 예, 운행하기가 많이 편한 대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아까 현대차에서 제가 못 보여드린 게 있습니다. 예, 밑에 보시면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그리고 클러치가 있어요. 예, 현대차는 특히 이제 클러치를 밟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현대차 같은 경우는 끝까지 쭉 밟아야 돼요. 그래야지 기아가 자연스럽게 변속이 되고요. 기아차 같은 경우도 물론 클러치를 이렇게 밟아야 되는데, 기아차 같은 경우가 그래도 좀 현대차보다 솔직히 좀 낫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요. 우리 지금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제 시청자분들은, <clears throat> 각자 개인적인 그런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니까요. 예, 다시 한번 더 그 점 말씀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지금 보면, 출입문과 각종 또 단추들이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실내 안에 잠시 보여드릴게요. 예, 기아차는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예, 물론 현대차하고는 뭐 별반 다른 건 없어요. 사실은 별반 다른 건 없는데, 근데 승차감에 있어서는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개인적인 견해로 저는 기아차를 더 선호합니다. 사실은. 예, 물론 제가 지금 배정받은, 제가 운행한 차가 현대차인데, 현대차보다 기아차를 더 선호를 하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기아 그랜버드 블루스카이라는 차입니다. 예, 12.5m 차고요. 예, 요렇게 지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기아차 리뷰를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이상 부산 관광버스투어 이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